자, 안녕하세요. 집에 대한 도사, 집도사의 중개도사입니다. 어, 오늘 나와본 곳은 어, 고양시 내유동이에요. 자, 이 층으로 들어오시면은 복도 공간이 쭉 이어져 있고 방이 하나, 두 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 방부터 먼저 볼까요? 자, 일 번 방입니다. 삼천육백에 삼천삼백의 어, 사이즈를 자랑하고 있고요. 뭐 안방으로 쓰셔도 상관없고 자녀분들 방으로 이용하셔도 전혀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어, 방 쪽으로 창이 근데 조금 부족하다고 느껴지네요. 저는 창이 조금 더 컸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다른 방도 한번 볼게요. 안방으로 들어간 입구 옆에 어, 화장실이 있는데 여기가 제가 봤을 땐 여기가 메인 욕실인 것 같습니다. 어, 세면대는 지금 건식 세면대로 되어 있어서 별도로 설치가 들어가 있는데 세면대가 굉장히 크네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이 층에 있는 워시타워, 이게 왜 여기 설치되어 있는지 모르겠어. 그렇지 않아요? 차라리 일 층 어, 주방 옆쪽 다용도실에 설치가 들어가 있었다면 훨씬 더 자연스러웠을 것 같은데 일부러 이건 여기에 설치한 것 같아요. 왜냐면은 요 앞쪽에 볕이 이쪽으로 남향이라서 빨래 널면 정말 기가 막히게 잘 마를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아마 이쪽에다 설치하신 거 아닐까, 의도는 그렇게 보이는데 제가 말씀드렸죠 처음에, 여기는 후분양도 있고 선분양도 있으니까 이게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후분양 선택하셔서 구조를 바꾸셔서 어, 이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계속해서 메인 욕실 안쪽입니다. 메인 욕실이기 때문에 사이즈 자체가 굉장히 크고요. 욕조도 어, 요만한 사이즈가 들어갔는데 욕조 공간 자체는 넉넉하게 나오니까 욕조는 더 큰 거를 이용을 하실 수도 있고요. 어, 이쪽으로 변기 설치가 들어가 있고 안쪽으로 또 넉넉하게 샤워 공간 확보하고 있습니다. 샤워 공간은 넉넉하게 나오니까 뭐 여기다가 커튼이든 칸막이든 설치하실 수 있고요. 새, 오, 근데 샤워기가 좀 독특하네요. 메탈로 했는데 해바라기도 아닌 것이 설치가 들어가 있고, 그리고 환기창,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는데 요즘 유행하는 거 있죠? 요거 어, 공기순환 필터 그리고 온도 조절까지 되는 걸로 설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환기창이 있으니까 굳이 필요는 없는데 있으면 더 좋겠죠. 안방의 모습이에요. 안방인데 조금 구조가 독특해요. 여기에 가벽이 설치가 돼 있어. 지금 시공사 쪽 말씀을 들어봤을 때는 가운데 이쪽으로 문, 그리고 여기에 똑같이 이쪽에 설치되어 있는 문처럼 여기에도 똑같이 설치를 해드릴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은 철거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렇게 닫았을 때는 이쪽을 침실로 이용하고 안쪽 공간을 드레스룸으로 이용하셔도 되고, 말씀드렸듯이 안방으로 이용할 수 있게끔 공간이 넉넉하게 나옵니다. 삼천삼백에 삼천칠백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이쪽으로 어떤 형태의 침대든 놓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발밑 쪽으로 붙박이장이 한쪽 면 전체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은 넉넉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깊은 수납장이 설치가 들어가 있고요. 지금은 전기를 내려놓았는데 안쪽으로 조명도 들어오게끔 해놨으니까 요거까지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삼 층 가보실까요? 자, 삼 층 다락방의 모습이에요. 어, 말씀드렸듯이 다락방이에요. 그래서 천정고가 굉장히 낮은 곳도 있고요, 엄청 높은 곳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그냥 자녀분들이 뛰어놀고 또는, 어, 장난감 같은 거 갖고 놀 수 있게끔 해놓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안쪽에도 방이 하나 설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에 방 공간이 굉장히 아늑하게 되어 있어요. 천정고가 높은 곳은 만 이 점 팔 미터 되는 곳도 있고요. 낮은 곳은 일 점 오 미터 정도 되는 곳도 있습니다. 그리고 창은 작은 환기창이 설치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여기는 제가 봤을 때 침실로 이용하기에는 조금 부족하지 않을까. 창이 조금 더 널찍한 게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락방 한켠에 테라스 공간, 음, 다, 테라스 공간이라고 하기엔 너무 작고, 여기는 그냥 빨래 널기 좋고, 또는 흡연하시는 분들 내 집 단독주택이잖아요. 편하게 한 대 하실 수 있겠다. 하지만 흡연은 좋지 않다는 거. 자, 오늘 내유동에서 보여드린 단독주택 타운하우스 어떠셨나요? 제가 봤을 때는 단점과 장점이 좀 명확했던 집인 것 같아요. 단점으로는 첫 번째, 어, 엘피지, 어, 도시가스가 들어와 있지 않다는 게 단점이라면은, 장점으로 한 가지는 또 나중에 추후에 단지 구성이 정확하게 잘 되어서 도시가스가 들어왔음, 들어오면 향후 가격 상승이, 어, 있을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단점이자 장점 다시 한번 또 두 번째, 단지 구성이 아직 완벽하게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어, 선분양 매물로 토지를 매입해서 내 맘에 드는 공간을 내가 스스로 꾸려볼 수 있다는 거, 그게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나머지 지금 후분양 되어 있는 것들은 지금 이 모습인데, 어, 거실 공간이나 주방 공간은 넉넉하게 잘 나와 있어요. 근데 다락방이 조금 낮다는 거, 어, 그게 조금 단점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점 세 번째로는 정원 구성이 꽤 널찍하게 되어 있고 또 전망이 굉장히 좋다는 거. 근데 전망이 좋은 게 이게 거의 제가 봤을 때는 영구 조망일 것 같아요. 지금 어, 단지가 조금 높게 되어 있다 보니까 어, 이거보다 더 높은 건물이 들어오기 좀 힘들 것 같고요. 그리고 옆쪽으로 제가 아까 설명드리진 않았지만은 바로 옆에 대형 카페가 들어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현재는 어, 토지 매입 단계인 상태이고요. 건설은 한 뭐 그래도 일, 이 년 걸리지 않을까 싶긴 하지만은 그래도 굉장히 좀 큰, 어, 빵공장 형태의 카페가 들어올 거라고 하니까 그게 들어왔을 때 어떤 모습일지 기대가 됩니다. 자, 오늘 보여드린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매매가 팔억 후반대입니다. 어, 정확한 분양가는 저희 집도사 매물번호와 연락처 확인해서 연락 주시면 정확한 분양가 안내해 드릴 거고요. 다른 집들이 더 낮은 금액에 분양하는 것들도 있으니까 언제든 연락 주시고만 저희 집도사가 어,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집, 더 넓은 집, 더 쾌적한 집에서 어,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